안녕하세요. 달님이 마리아 철화밭에 여러분과 함께 나들이 왔습니다. 철화 예쁘죠? 마리아 철화. 이 아이들을 옆으로 적심을 하니까 옆으로 옆으로 요래 똑딱 땄잖아요. 그 자리에 쌩을이 요렇게 아유, 말도 못하게 나와요. 철화를 가로로 적심했을 때는 철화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쌩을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온답니다. 예쁘죠? 너무 예쁘죠? 꼭 번식을 하는 이유가 개체수 늘려서 뭐 아이 많이 수량을 늘린다는 의미보다는요, 그냥 너무나 예쁘잖아요, 여러분. 애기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큰 아이는 멋지고요. 작은 아이들은 올망졸망. 이것 봐요, 그죠? 작은 아이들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가로로 적심을 철화를 하시면 쌩을이 바글바글바글 나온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십일 번 제이드 스타랍니다. 요 아이예요. 어우, 입장 어, 녹이 분명하고 금도 색깔이 선명하고 입장도 튼튼하고 그죠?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제이드 스타, 가격은 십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 번 제이드 스타입니다. 위에 항공사진으로 봐도 여러분은 전체 입장에 금을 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격 십만 원이고요. 크기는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되는 제이드 스타 사십이 번입니다. 삼 번 엘콘 이두입니다. 옆에 아이가 삐죽삐죽 옆으로 자구가 나왔어요. 엄마 그대로 닮았습니다. 엄마도 금 상태 예쁘죠, 여러분. 이두 이십팔만 원인데요. 엄마 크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어디로 재야 되지? 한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엄마가 나오고요. 애기는 작을 듯 작을 듯. 애기는 한 삼 점 오 정도, 이두입니다. 엘콘 가격은 이십팔만 원 되겠습니다. 타임 에보니 여러분, 제가 달님이가 한 칠만 원에 동글동글 작은 아이 몇 번 이렇게 판매를 올렸는데요. 이 아이는 쭉쭉 키우고 있어요.
항공사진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에보니랍니다. 꽃대를 떼지 않고 있고요. 한번 어디까지 크니 두고두고 키워볼랍니다. 사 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항공사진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예쁜 꽃이죠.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가격 사십만 원 되고요. 어휴, 손톱 좀 보세요. 무슨 매니큐어를 빨간색 칠해도 이렇게 예쁘게는 안 될 것 같아요. 피멍같이. 그리고 약간 볼구스름한 볼터치도 했는 것 같은 분홍색 빛이 보이죠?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엘콘입니다. 사십만 원이고요. 아, 피멍 든 것 좀 보세요. 빨간색이 너무 예쁘죠? 사십오 번 엘콘 금철화입니다. 항공사진 보여드리고요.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냥 다 예쁘죠 뭐. 달님이 멍하니 있을 때는 아이가 너무 예뻐서 도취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엘콘 철화 사십삼만 원 아이랍니다. 이 아이 주목해 주세요. 이 아이 데리고 가셔야 된다니까요. 사십육 번입니다. 엘콘 금 자연자구가 삐죽삐죽 두 개. 아, 이거 봐요. 십오만 원 되거든요. 절대로 여러분 십오만 원에 해당하는 아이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렇게 적심을 딱 하면 금이 있는 부분도 많은 아이라 한번 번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여러분 요 통째로 딱 뽑아서 가거든요. 크기가 제가 봐서는 한 이십, 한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되는데요. 요 아이 분에 딱 심어서 계속 그냥 두고 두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죠? 그냥 위쪽으로는 지금 거의 녹이 보여요. 자구도 녹 쪽에 놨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녹에 놨는 자구, 왜냐하면 이 아이 몸속에는 녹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봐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금이 있는 아이입니다. 금도 복륜으로 이렇게 멋지게 나왔어요. 그러면 그 아이가 또 적심해서 뭐 또 자연자구도 키워보시면 또 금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냥 봐요. 너무 좋았어요, 엘콘은. 그래서 이 아이 통째로 안전하게 뽑아서 보내드리니깐요. 이 상태로 어디까지 크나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되고요. 적심해서 엘콘을 바글바글바글. 왜냐하면 큰 아이 적심하면, 왜냐하면 엄마 자체가 영양분과 그 자구를 낳을 수 있는 힘이 튼튼하니깐요. 아이들도 많이 나올 수 있고 또 금이 있는 아이랍니다. 예뻐서요. 십오만 원 자연자구 두 아이도 있습니다. 사십육 번 엘콘입니다. 번 곰마리아 삼십만 원. 큰 아이예요. 위에서 아래로 보여드리고 위에는 또 환엽처럼 동그랗게 나와요. 밑에는 약간 날카롭지만 곰이고요. 적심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훨씬 지났어요. 그냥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적심해서 아이들이 나오는 그 유목은 벌써 뭐 적심해도 또 바로 대품으로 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곰 삼십만 원이에요. 곰. 팔 번 곰 마리아예요. 어, 예쁘다. 환엽기 입장이 통실통실 반듯반듯 아래쪽까지 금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짜잔. 한 바퀴 뺑그르르 돌고 있어요. 단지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십만 원이고요. 사십팔 번 곰. 곰을 본 적 있나요? 달님이는 봤어요. 산에서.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무서워서. 십삼 센티미터예요. 사십만 원이고요. 번입니다. 환엽 스타보스예요. 스타보스도 유난히 동글동글한 아이가 있습니다. 아우, 내가 스타보스 하나는 키워보고 싶은데 저렴하고 예쁘고 동그란 아이가 있을까 하시면 사십구 번을 무조건 문자로 누르세요. 달님이 휴대폰 번호로. 고민하면 아니 되옵니다. 입장에 금을 보시고요. 저도 많은 아이를 보잖아요. 그죠? 근데 아, 예쁘네요. 육 점 오 정도 십만 원. 사십구 번 스타입니다. 별들의 스타. 스타보스 금, 금이랍니다. 후발성이 강한데 이렇게 동그랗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금을 물고 있어요. 가격은 팔만 원. 조금은 앞에 아이보다 작지만 크면은 요도 만만치 않아요. 금이 나오는 거 보면 희끗희끗. 크기 보겠습니다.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스타보스 팔만 원 오십 번이에요. 일 번은 에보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항공사진 보면 금빛 물결 하얗게 전체 잎장에 금이 녹아있는 형태 동글동글하게 나오는 아이 칠만 원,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여러분 이 아이도 에보니고요. 오십일 번입니다. 이 번은 엘콘이에요. 십만 원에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 금도 있고 녹도 있고 금 있고 금도 있고 녹도 있고 가운데 선이 있고요. 십만 원에 금 상태는 가격 대비 좋아요. 한 오 센티미터 엘콘입니다. 오십이 번 십만 원이고요. 삼 번도 엘콘이랍니다. 보세요. 이렇게 요 입장에 보면 가운데 녹이 지나가고 있고요. 이렇게 금이 희끗희끗 있어요. 철화로 갈 것 같기도 합니다. 금이 약하디 약해서 오만 원이나 금이 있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철화로 가고 있어요. 오십삼 번 되고요. 오만 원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엘콘이에요. 에보니 종류만 한번 모아보세요. 이 아이도 에보니입니다. 다른 종자죠. 금이 잎장에 확 퍼졌어요. 그냥 에보니 가격 오만 원입니다. 항공에서 보여드리고요. 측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랫입장까지 품고 있는 형태예요. 뚜렷하게 흰색이 나온다고 다 금은 아니에요. 몸속에 가지고 있는 또 그리고 또 빗자루 스치듯 지나간 실선이 있는 듯한 금 형태는 다양합니다. 사 점 오 정도 에보니 오만 원 되겠습니다. 오 번 창금이에요. 금이 있는 창입니다. 희끗희끗 드러나죠? 이렇게 가격 오만 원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이렇게 금이 뚜렷하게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잎장 끝에 살짝 살짝 자신을 드러내기도 하고 이렇게 희끗희끗 속잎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창금 육 점 오 센티미터 오만 원 예쁩니다. 오십오 번이에요. 번도 엘콘인데요. 금이 좀 약해요. 왼쪽으로 이렇게 금이 있지. 가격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사 점 오. 그래서 여러분 십만 원만 넘어가도 큰 가격입니다. 제가 너무 잘 알죠. 직장을 맞벌이를 하다가 아이들 때문에 전업주부 십 년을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이가 혼자 학교 갔다 와서 밥을 차려 먹고 제 시간에 학원 갈 정도의 이렇게 나이가 되었을 때 다시 사회로 복귀했죠. 그리고는 쭉 직장생활, 사업, 지금은 농부로 일하고 있습니다. 곧 십 년 전업주부 생활 동안 음, 아이들 두 아이 공부시킨다고 학습지 그때는 뭐 이만 칠천 원, 뭐 삼만 원 그랬어요. 우리 애기 어릴 때 학습지 하나 다시 늘리고 끊는데 한 달 두 달을 달님이가 고민하고 시키고는 싶고 돈은 부족하고, 네, 왜 이리 목이 메려고 하죠. 그랬습니다. 오십육 번입니다. 엘콘 오만 원 되겠습니다. 정신 차려야 되겠어요. 옛날은 그만. 오십칠 번입니다. 중투 마리아 철화예요. 여러분 십만 원인데 가운데 금이 있다고 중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잎장이 나란히 이렇게 끝에서 금을 그래도 물었어요. 한번 크게 키워보시고 적심도 해보시고 개체수 늘리면 중투도 여러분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랍니다. 왜라고요? 가운데 이렇게 녹이 있으면 있지 금이 있기는 제가 잘 못 봤어요. 이런 특징을 가진 금 형태는. 크기는 오 점 오 정도 중투 마리아 철화입니다. 십만 원 되고요. 오십칠 번이랍니다. 일 번입니다. 에보니 금이에요. 십만 원 아이입니다. 요 아이랍니다. 작지만 한엽성도 강하고 전체 잎장에 금이 물었어요. 이 형태의 에보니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죠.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십만 원, 오십팔 번 에보니랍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금이랍니다. 오른쪽에는 어, 달님 금이 조금 강한 아이 있잖아요. 네, 있어요. 근데 안쪽에 안쪽에 보니까 완전 올금이 아니라 녹도 살포시 이렇게 실선인 듯이 약하게는 있더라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금이 예쁘고요. 가격은 팔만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청수 사이즈는 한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나오는 오십구 번 마리아 팔만 원이에요. 입니다. 마리아금 철화예요. 이렇게 돌려서 엮임은 여러분 아래쪽에서 위로 위로 올라가서 뒤로 뒤로 이렇게 전체 금이 다 들어있습니다. 옆에서 보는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금이 녹 속에 다 품고 있는 아이 마리아 금 철화고요. 엮임을 보기 전에 가로 사이즈 먼저 보면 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아이랍니다. 가격 십오만 원이고요. 이 지퍼 모양이 끝에서 끝으로 있는지 보기도 합니다.
철화 예쁘죠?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지퍼가 다다다다다 있으면서 크게 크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마지막 아이죠. 육십 번 마리아금 철화. 금을 잔뜩 몸속에 가지고 있는 아이, 가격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육십 번이고요. 마리아 철화입니다, 여러분. 금빛이 복륜으로 이렇게 잘 들었는 아이. 그냥 금이 좀, 어, 이 아이는 금이 예쁜데 싶으면 적심하지 말고 크게 대품으로도 철화 한 아이는 한번 키워보세요. 판매용이 아니더라도 그냥 소장하고 있는 그 자체로도 매일매일 보는 그 마음의 힐링은 여러분 무엇과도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 사람들이 빠져드는가 봐요. 그냥 단순히 재테크 경제적 아니면은 뭐 생활 경제활동을 위해서는 하면은 것보다 그냥 사람이 좋은 거예요. 이 아이가 옆에 있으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나도 나이 들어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하나 정도는 하고 싶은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번에도 달님이 말씀드렸듯이 하고 싶은 거는 해야 돼요. 그죠? 이 삼십 년을 가족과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살았다면 이제는 네, 여러분 본인을 위해서 하고 싶은 거 용기 내서 하시기 바랍니다. 달님이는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우스에 나오는 생활을 하고 있지만 한 번도 힘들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 아이들이 옆에 있어서 그런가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